안녕하십니까. 직장인 장기 주식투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직투장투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왜 에치에프알을 매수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저는 2021년 11월 17일 평단가 25,315원에 100만원치를 매수를 했습니다. 위메이드맥스 100% 수익금을 가지고 매수를 했습니다. 일단 종목 선정 방법은 이 에치에프알 같은 경우에는 저도 친구로부터 이제 소개를 받은 종목인데 몇 달 전에 소개를 받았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제 주가라든지 주가가 계속 내리막길이었고 실적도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적자였기 때문에 그닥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심 종목으로 분류한 상태였는데 이번에 2021년 3분기 실적이 정말 엄청난 실적이 나오면서 제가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에치에프알 지금 시가총액은 3,420억 원으로 시가총액에 상장한 기업이고요. 일단 에치에프알은 5G 이 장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는 10년짜리 차트인데 저희 한참 5G 관련해 가지고 주식시장의 테마가 불 때 최고가 45,000원을 찍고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실적이 호실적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제 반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에치에프알의 최대 주주는 정종민 대표이사가 관련된 특수관계까지 해서 31%, 약 32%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매출 구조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모바일 액세스 부분하고 broadband access 부분 관련한 5G인데요. 이거는 이제 다트에서 그 사업 보고서에 있는 내용을 캡처한 건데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몇 번 읽어봤는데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5G 관련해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통신사업자에게 납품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부분별 매출을 보시면 이 5G fronthaul 관련해 가지고 거의 50%의 매출 비중을 좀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도 이제 이게 정확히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 아직은 잘 모르는데, 일단 장기 투자하면 좀 좋은 점이 계속해서 관련된 뉴스도 읽어보고 하다 보면 뭐 몇 년 안에는 이런 관련된 좀 기업의 제품의 특성들을 좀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재무 정보를 보시면 2020년에 엄청난 적자였죠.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5G 투자 계획들이 지연이 되면서 거의 관련된 모든 5G 기업들이 실적이 안 좋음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도 250억 엄청난 적자였습니다. 그런데 2021년 3분기 때 영업이익이 127억, 엄청난 이익이죠. 이게 이제 아마도 2020년 때 받았던 수주들이 매출이 발생이 되면서 아마 2020년에 관련된 누적 영업이익이 한 번에 쏟아졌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2018년, 19년에 영업이익에 비교해 봤을 때 좀 괜찮은, 좀 놀라운 영업이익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발행된 신한금투 쪽의 그 보고서에 따르면 이 영업이익은 4분기에도 지속될 전망이고 2022년에도 계속해서 지속될 전망이다 라는 뉴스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부채 비율도 뭐 그닥 나쁜 편은 아닙니다. 100% 정도 수준으로 양호한 편이고, 예. 뭐 배당은 따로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 제 매수 포인트는 일단 5G 기업 중에 실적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5G 대장주로 KMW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1.5조인데 거의 이제 지금까지는 아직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거기에 비교해 봤을 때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뭐 뉴스를 찾아보시면 내년까지 이어진 호실적, 신한금투 고영민 연구원께서 그 뉴스를 낸 게 있습니다. 내년에도 영업이익이 474억 원 정도 나온다 라고 하는데, 지금 최근은 뭐 게임주, 뭐 NFT 관련된 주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 만약에 테마가 뭐 5G 쪽으로 한번 돌아선다면 에이치에프알도 괜찮은 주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5G 투자가 전 세계적으로 지연되고 있는데, 만약 코로나가 종료되고 5G 투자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한 번 더 그 5G 테마가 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에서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리스크는 일단 5G, 뭐 어떤 5G를 또 넘어서면 뭐 6G 뭐 계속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그 뒤는 어떻게 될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에치에프알이 그 뒤에 대한 기술 개발을 하지 못하게 되면 좀 큰 문제가 되겠죠. 만약에 이제 5G 이후에 단계를 준비하지 못한다 라고 보여지면 저는 일괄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수 결심은 실적이 완전히 turnaround 되는 게 보여졌고 주가도 타 경쟁사 대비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되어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뭐 주가가 어떻게 되든 누가 알겠습니까? <laughs> 일단은 차트는 뭐 약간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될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